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시니어 유튜브 육십 대 못 말리는 킴여사입니다. 오늘 우산 속에서 이렇게 찍어봅니다. 오늘은 비가 오고 있어요. 비가 오고 저는 지금 종로 이가, 이가 그 영스트리트 거리를 좀 거니고 있는데요. 여러분 보이세요? 오늘은 명절이 이제 다가오는 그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지는 않고 좀 한가하네요. 저는 집안일 거의 다 많이 했어요. 다음에는요, 제가 얼마나 음식을 많이 하는지, 제가 장남 며느리거든요. 육남매 장남에다가 일 년에 여덟 번씩 제사를 한 삼십 년 이상 지난 프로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을 좀 반은 해놓고요. 종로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친구들 만날 일도 좀 있고 비즈니스가 있어서 잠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걸으면서 영스트리트 좀 걷고 있는데요. 저는 이럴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오고 싶은데 가고, 가고 싶은데 가고 막 이럴 수 있는 내가 되고 싶어서 항상 노력합니다. 열심히. 그래서 비 오는 날 우산 속에서 이런 모습도 담아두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나이 때 정말 이 동네가 어떤 동네입니까? 우리 십 대는 청춘의 거리 아니었습니까? 데이트하던 장소 바글바글하고 여기 뭐 이엠아이, 뭐 대성하고 와이엠씨에이 종합학원 등등 많던 거리죠. 지금은 그런 역사는 퇴색됐지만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지나가는 길에, 어, 젊은 청춘들이 있는 꽃도 보이고요. 음, 다양한 뭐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런 장갑 같은 것도 보이고요. 이렇게 이렇게 보여요. <laughs> 제가 말이죠, 혼자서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. 찍고. 그래서 약간 어설플 수도 있어요. 어때요? 그래도 열심히 혼자 해본 거 잘 노는데요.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잘 노는 겁니다. 인생은 노는 겁니다. 이제 남은 인생 우리 시간 없어요. 잘 놀아야 되고. 여기는 저도 강아지 키우고 있는데 나중에 우리 유진이 얘기를 할 거지만 강아지 옷들 너무 예쁜 거 많죠? 혹시 여러분 설빔으로 강아지들에게 옷 하나 사주신 적 있으신가요? 나도 우리 유진이한테 옷 하나 사줘야 되겠습니다. 예쁜 옷가게도 있고요. 어, 돌아서 이렇게 아, 못 말리는 킴여사 주변을 좀 보고 있습니다. 비가 와서 전체를 못 보이겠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약간 뭐라 그럴까? 에세이 같이 오늘 비 오는 날 종로 이가에서 잠깐 한 꼭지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의 사랑과 공감, 댓글, 그 다음에 구독 있잖아요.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시니어 유튜브 몇 대? 육십 대, 그리고 못 말린 킴여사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해요. 또 뵙겠습니다.